네, 안녕, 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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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해볼 것은 바로 이 원피스 하지 마, 그거 아직.
아이스 에이지.
오늘은 원피스 월드를 해볼 겁니다. 아유, 재밌어, 이렇게. 아, 너는 하라는 대로 하라고 하지 마라.
알았어.
네, 여러분, 그러면 이제 자, 자신이 원하는 열매 하나 꺼내. 네, 어, 튕겼다.
나 아이스 에이지.
아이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나는 대지진? 고무고무 열매?
아, 옆. 이거 왜 안 돼?
힘드는데 지진. 대지진.
지진, 지진 열매.
요걸로 하겠습니다.
아, 왜 안 돼, 있어?
가스가, 오, 가스, 가스가 있어.
어디, 가스가스 그거 좋은데.
이거 뭐야? 크로즈가 뭐죠? 일단 자연계에게는 안 맞을 건데, 분명. 난 가스, 가스다. 눈뽕. 일단 자기가 보여주면 안 됩니다. 이거 뭐야? 아이스? 열매 하나만 골라. 근데 팩이 없나?
응.
나 자연계인데.
어? 크로스가 뭐야, 크로스.
자, 자, 이게 팩인가?
이거 크로스야.
어쨌든 요것도 하나 챙겨. 네가 원, 네가, 네가 원하는 거 어떤?
잠깐만. 아, 잠깐만. 그거 열매 한 개가 없어. 아, 여기구나, 여기구나.
아니, 그거 아니야.
아이스 열매 그거야.
아니, 하나를 골라. 여러분 잠깐만, 얘 바보 아니에요? 봐봐.
나 아이스.
빙빙. 아이, 요거를 빙빙이면 하나만 고르면 되지.
아이스.
어, 나가겠습니다. 이제 서바이벌로 바꾸면 됩니다. 어? 으, 으, 으. 아, 나무검 하나씩 지급. 아, 내가 만들게, 그냥.
아니야, 그냥 해.
나무검을 만들어요.
지금 이거 할까?
나무검을. 너무 느려졌어.
어?
어, 아니, 아직.
어, 점프 완전 많이 돼.
그냥 어디야? 네? 싫어. 야, 음, 잠깐만요.
어?
뭐야. 네, 일단, 야, 니거 여기다 뿌린다.
폐기.
네, 일단, 크로즈가,
아무도 철갑을 줘야지. 철갑을 원래
갑을 안 줘도 돼.
뭐?
나는, 뭐야. 잠깐만, 이거 열매가 아니었어. 이거 그냥 능력이었어. 잠시만요.
아, 음,
진짜 실수. 이거 없다.
아니,
네, 여러분, 그러면 <laughs> 어쩔 수 없지. 저는 요걸로 하겠습니다. 나갈게.
폐기 한 개 줘야지, 폐기.
너 있잖아, 크라우즈. 그거, 그거 같은데? 내 생각에. 헛! 내 아이템! 헛!
아니, 그 나가자, 그냥 한번 나가.
헛! 헛!
아, 옆으로 가자.
기어샌드. 이런. 어, 들어가야겠다. 야, 나무검 여기 있다.
응.
여기. 그래서 여기, 여기.
나무.
어이씨. 시끄러.
야, 여기 땅을 조용해요. 야, 여기 나무 좀 가져가라. 아니, 시작도 안 했는데. 준비.
아직, 아직, 아직. 잠깐만, 잠깐만.
난 고무고무 열매다. 시작. 허, 어떻게 써? 어떻게 써? 어,
아이스, 아이스.
비었어. 비었어, 비었어, 비었어. 나무검, 나무검, 무적.
아이스.
어? 튕, 어, 뭐야? 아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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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귀엽게.
아이스.
어, 나 뭐야, 신성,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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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타임, 이거 뭐야.
어, 이겼다!
아니, 세 개 밑으로 떨어졌어. 어, 여러분, 이게 bedrock까지 없었네요. 진짜 아이스보, 아이스보로로로로. 새로운 맵 열겠습니다.
야, 뭐 아이스로.
<laughs> 아, bedrock, 이건 솔직히 이긴 거야. 삼 판 이성?
근데 그거 솔직히 내가 이긴 거야, 이것도.
아, 여러분, 잠깐만요. 네, 이제 준비 다 할 거예요. 일단 한 번 죽어, 여기서. 템. 어, 뭐야. 왜 안 죽어? 저항. 무죄, 아, 안 죽어. 아, 아. 나 안 죽어! 나 왜 무적이지? 잠깐만요.
아,
아, 너 한숨 쉬지 마. <laughs>
형은 하지 마.
어, 뭐야? 어, 이거 어디야? 네, 네, 네. 됐어.
세계 밑으로 떨어진대.
이제 떨어지면 돼요. 절대 살 수 없는 세계 밑으로 떨어지기. 어떤 거라.
아, 또.
간다. 나는, 응? 이, 안 넘어가. 간다. 어? 어? 저항, 어? 응?
우유 먹어.
아하, 우유가 없어. 아, 나 나갔다 들어온다. 니 일반 히로 아니야? 아니야?
일반 아니야.
아니야? 아, 여러분 좀 불편하게 해드려서 죄송합니다. 아, 내가 도대체 뭘 먹길래?
이거.
그럼 그거 진짜 사기인 거잖아. 그거 먹으면.
그건 안 돼.
그 열매 먹으면. 이거 먹으면 안 돼. 간다, 드디어. 죽었다! 나 여기서 가, 여기서, 여기서 하는 거야, 여기서.
가,
가위,
아니!
잠깐만.
가위바위.
뭐?
내가 뭐, 나 뭐야?
응? 아, 그래, 그래. 너 먼저 뽑아. 제 운이야.
야!
고무고무. 아, 흔들흔들, 내 거.
내 건데.
흔들흔들 내 거야.
왜 안 먹어졌지?
오. 어, 어. 나갔다 들어와.
나이스. 에이.
그 아이스야?
안 해? 흔들흔들. 소지진, 대지진, 지진. 대지진이 사기니까 여기서 소지진이 있고 지진.
왜 안 먹어줘?
어, 어딨어? 다시 뽑아. 안에서 그냥 바닥에서 가지고. 어? 그냥 아이스 에이지 해.
아, 나 아이스.
사기인데. 에이스 진짜 사기인데. 진짜 세요, 아이스 에이지가. 제트팩도 엄청 세고. 아, 이게 아, 그거였구나, 저항. 그냥 네 크리에이티브에, 내가 나가서 크리에이티브 해줄 테니까 거기서 그냥.
어쨌든 저항은 그거야.
아, 아이스 개사기.
걸린 건 걸린 거야. 어? 걸린 건 걸린 거지.
응. 그냥 거기서, 아, 거기서 그냥 그 기술 가지고 와. 기술만, 어. 그, 아니, 아니, 빙빙이 아니야.
이게 아이스 열매야.
아니, 근데, 기술, 이거 안 먹으니까 기술을 가지고 오라고. 제트팩.
왜? 왜 무조건 기술 갖고 와야 돼?
그럼 네 아이템 안 먹으잖아.
제트, 제트팩 없잖아.
몰라, 난. 있어.
이거 여건가?
아니야, 먹었나?
아, 저건가 봐. 가운데 아니야?
아니야. 몰라.
해.
나. 나가. 네, 여러분, 정말로 죄송합니다.
네. 아, 내 제트팩 어딨어, 제트팩.
아.
내 건 뭔 기술이 없어.
아, 일단 여기서 철, 그, 가죽 갑옷하고, 그거 가지고 와. 하나씩만. 폐기 좀, 신발 주세요, 저. 나다다다. 그다음에 요거를 저 번째, 곧, 그,
폐기. 이거 폐기야, 뭐야? 나 한번.
뭐야? 하나 준비해. 시작! 나 저항 걸렸다. 야! 지진이 더 세.
아이스, 에.
원래, 야, 아이스 에이지 렉 쩔어. 렉.
음.
이거. 아니구나. 소지진. 뭐야. 나 뭐야. 나 여기 있는데? 나갔다 들어와. 너 나갔다 들어와.
아이스볼.
나갔다 들어와. 야, 아, 이게 모드가 좀 오류가 좀 많아요.
아이스.
소 한방.
아이스볼.
소지진. 소한테 죽이 소지진. 와, 이거는 뭐, 소지진은 몬스터를 맞춰야 되네. 얘, 나 보여? 나 움직이지? 뭐야. 어, 왜 안 터져?
아! 야! 아, 나이스, 나이스. 나, 나 해볼래.
어, 어, 어.
나 해볼래.
진짜 세네, 얘네들. 나만 안 맞네, 나만. 아, 저항이 걸렸구나.
아, 저항이 상당히
해야지. 너도 저항이잖아.
저랑 그때 안 걸렸었어.
진짜? 저항 그거 무제한인데. 걸려있었어, 너. 야, 대지진 사기네.
안 걸렸었어. 아, 다시 해, 다시 해.
아, 그럼 크리에이티브에서 한 판 더.
크리에이티브에서 내가 그냥 열매, 열매만 그냥 꺼내.
네가 뽑고 싶은 거야? 아, 열매 안 되잖아. 니 안 먹어지니까.
아, 왜? 아니, 나 열매인데 내가 꺼낸다고.
그니까, 그것도 원래 안 돼. 그냥 그거 아무거나 해. 고무고무가 사기야. 기어선드. 음, 고무고무 능력. 가스가스. 아, 지진 열매 똑같은 거 하면 안 돼. 똑같은 거 하면 안 된다. 똑같은 거 하면 안 돼.
어. 고무고무.
이거 버려.
못 버려.
아, 그 가죽 갑옷도 있고 나무검도 챙겨. 가죽 갑옷.
어, 나 두 개씩 나와.
음. 이번, 아, 그래. 나 나무검 안 쓸게.
해, 빨리 써봐, 일단.
걸! 야! 올로, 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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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로.
어, 나는 왜 안 걸리는 거야, 대체?
하하하, 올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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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로.
아니.
어, 대지진. 백석이군요. 일단. 대지진은 그럼 한 번만 쓰겠다. 솔직히. 고무고무. 안 먹어지지? 안 먹어지. <laughs>
렉, 뭐야.
뭐.
일반으로 들어갈까?
아니, 안 돼.
일반으로 가면.
안 돼. 아!
안 돼!
어? 잠깐만. 내가 가줄게. 깨졌네.
안녕.
아,
대지지는 나 해봐.
없어?
해봐, 나한테. 해봐.
효과 없어. 잠깐만요.
어, 점프 완전.
밀피 능력이잖아.
이야, 아니야, 이거.
잠깐만, 살려주세요.
황금사과야.
살려주세요. 저 알아.
황금사과야, 이거. 이렇게 안 봐.
왜 배작 들었어? 돼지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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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죽을.
안녕, 나 잡아봐라.
나 저항 때문에 안 죽어. 는 그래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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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빨리 열매 줘, 그냥.
네. 끝입니다.